지금은 너가 나설 때다. 원매?
Precision and power.
아니 뭐임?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키스트 던전 혈월 하이랜더 챌린지 11주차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갓. 자, 문제는 나병 환자가 아직도 안 왔다는 건데, 나병 환자가 빨리 와줘야지 저 마귀 할멈을 어떻게든 케어를 해주는데. 자, 일단 중보병이 돌아왔고요. 그리고 터졌던 이 도굴꾼, 얘는 케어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터질랑 말랑 하고요 지금. 그렇다면 어디로 보내는 게 제일 좋을까? 넌 좀 맞아라. 가서 돈 좀 벌어오고. 자, 국왕님 오셨습니까? 오늘은 오셔야 됩니다. 안 오시면 제가 좀 많이 힘들어요. 제발!
없어요.
안 오셨네. 온 애들 기벽이나 보자. 혈전, 강인함, 방심, 악마공포증, 도굴꾼, 해안반 전술가, 열정적인 초심, 결벽증. 너 좀만 일찍 오지 그랬니? 와, 이거는 좀 많이 갖고 싶은 애인데. 왜냐면은 이렇게 열정적인 초심을 맨 처음에 갖고 오잖아요. 그러면은 첫 턴에 돌진으로 한 명 자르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너무 좋은데? 하지만 이미 자리는 차버렸다는 거. 목숨 거는 고개가 자살 충동, 묽은 혈액. 애매하네요. 아무튼 국왕님이 아직까지도 안 오는 거 보니까 올 생각에 아직 없으신가 봐요. 아, 진짜 애매하네. 얘를 데려가고 싶긴 하거든요, 노상강도. 근데 노상강도는 역에서 써야 돼요. 아니, 왜냐면은 악어충이 노상강도한테 좀 연약하거든? 아, 이게 레벨이 딸리니까 이게 이런 문제가 있구나. 잠깐만, 괴인도 넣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괴인이 들어가가지고 이거 써가지고 3열을 공격하는 거지. 이렇게 가보면 어떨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가기 전에 얘들 장비업은 다 풀업을 해주고 가자. 얘들 장신구가 좀 많이 안 돼 있는 게 걸리긴 하는데, 그나마 다행인 게 뭔 줄 알아요? 성녀가 명이라는 거야. 좋아, 이렇게 해가지고 마귀 할멈을 한번 잡으러 가보자. 이번에는 진짜 좀 많이 가져가야겠다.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겠어. 약초 한 3개, 열쇠 하나, 그 다음에 해독제 2개 정도? 성수 하나, 삽 3개 정도. 들어가자. 마녀 잡으러 가자.
I had collected many rare. There is method in the wild corruption here.
일단 시작하기 전에 이번 영지는 약간 그런 거 같지 않아요?
There's
굉장히 맵이 좀 다채로운데? 뭐 이런 맵이 나오냐? 국자야 이거? 갈고리야? 우선은 식량은 좀 많이 챙겨가는구만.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스트레스 2인방이구만. 우선 기절을 매기고 낯질
As the fiend falls,
좋아요. 추모곡이 맞으면 정말 좋을 텐데. 와, 제대로 들어갔다. 워매매매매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계속해서 스트레스만 좀 낮춰주자. 광인만 잡으면 돼, 어떻게든. 광인만 잡고 나머지는 계속 stalling만 하자. 일단 기절.
Masterfully executed.
그렇지. 추모곡.
Decimated.
치명타가 뻥뻥 터지니까 아주 좋네. 기절이 먹혔죠? 좋아, 잘 풀리고 있어. 자, 지금부터 해야 될 거. 얘는 참회만 계속하고, 광대는 스트레스만 계속 낮춰주고, 나머지 두 명은 이제 공격한다. 유혈사태,
Their formation is broken.
참회. 좋았어. 스트레스가 점점 낮아진다. 아, 방어가 좀 높아 얘. 기절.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기절이 안 됐더라도 밝기는 올라갔으니까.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5뎀이니까 한번 때려줄까? 아니다. 뽕은 뽑고 가야지 그래도. 와, 진짜 애매하게 남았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번 해주고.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좋아요. 위무. 깔끔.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아, stalling 깔끔했다. 이제 이래야지 좋지. 왠지 이거 강박증으로 볼 것 같으니 불길한 예감은 뭐지? 아, 아니구나. 정말 다행이다. 구더기는 그냥 빠르게 정리할게요. 어차피 기절이 안 먹히지 얘네들은. 담즙 하나 넣고, 낫질 한번 넣고, 중간은 정리 완료. 후열에 있는 애 한번 잡자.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그래서 하나 남았다 이래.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남은 거는 이득. 최대한의 이득.
Soothed. Sedated.
아, 회피해야지. 뭐 하는 거야?
Another one falls.
야호. 가자. 잠깐만, 내가 성수 갖고 왔나? Nice. Nice. 아, 좋아요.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거미는 그냥 빠르게 잡고 가는 게 훨씬 나아요.
Another abomination.
좋아. 아이고, 안 좋아. 그래도 애들이 회피는 잘하네. 찰싹. 한 턴 stalling하고 가는 게 훨씬 낫겠다. 가능하다면 말이지.
The slow death.
좋아요. 근데 진짜 10주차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안정적이긴 하다. 이라고 스트레스 care해줄 수 있는 캐릭터가 한 명쯤 있어야 돼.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우선은 야만인을 좀 care를 해줄게요. 이거 강박증, 신경쇠약, 사색가 셋 다 정말 최악의 기벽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셋 중에 아무거나 없어져도 정말 좋아요. 좋아. 뭐가 나올까? 기본 조합이네. 발라드, 광신도 원저. 와, 이게 안 죽어? 오케이, 잡았어. 아야. 아, 근데 체력만 다는 거면 괜찮아요. 체력만 다는 거면 괜찮아. 스트레스만 안 주면 돼. 울버린 먼저.
Soothed. Sedated.
아야. 그 다음에 stalling 한번 하고 그럼 되겠구만. 기절. 기절이 안 먹혀. 괜찮아. 위무. 회피 좋아요. 저 스트레스 거의 다 없앴다. 사슬질. 몬스터 한번 마셔주고 밝기 컨트롤.
A decisive pummeling.
좋아요.
So the tasks end.
잘 돼간다. 진짜 잘 돼간다 지금. 근데 비밀방이 좀 나와줬으면 정말 좋겠는데 비밀방이 하나도 안 나와. 저건 안 돼. 저거는 안 돼. 저거는 굉장히 위험해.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지금 이걸로 쉔블러를 간다. 안 돼. 아이, 광견병이 걸렸어? 어하이. 안 그래도 명중이 좀 많이 애매한 앤데. 아, 그래도 피해가 늘어나는 건 정말 좋네.
Destroyed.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발라드 있잖아. 상관없지 않을까? 좋았어. 아우, 저놈의 광인 진짜. 찰싹 조용히 하세요. 갑자기 스트레스가 좀씩 쌓이기 시작했다. 아이고, 야만인이 잡아줄 거야. 그렇지.
Annihilated.
아니 뭐 이렇게 질병의 부적이 많이 떠.
Success so clearly in view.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나중에 다 갖다 버려야지. 이상하게 오늘따라 골드가 굉장히 짠 것 같지 않아요?
Nature herself malformed.
아니 너무 짠데? 25골드가 지금 한 두 번 연속으로 나온 것 같은데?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이상하다. 왜 이렇게 짜지? 제발 비밀방 좀 나와줘. 부탁이다.
is struck. A blazing star is born.
간단하구만. 발라드 먼저. 위험요소 먼저. 아야. 안 받네. 광채로 기절. 유열사태. 됐어요. 이제 과자만 달게 부숴 먹으면 된다. 생각해보니까 집에 치토스가 진짜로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오늘은 이미 다른 과자를 먹어가지고 다음번에 먹어야겠어요.
Executed with impunity.
좋아. 진짜 이 둘은 서포팅계의 만능이다. 국밥이야, 국밥. 너무 든든해. 찰싹. 400골드.
This success
아니 보스방이라 그런가? 왜 이렇게 골드를 많이 안 주는 것 같지? 없네? 아직 발라드 한 턴 남아있으니까 그냥 미리 정리를 좀 해야겠다. 추모곡 정리. 오케이, 컷. 아야. 근데 이거 레벨 너무 높아지면 낮은 난이도에 우두머리는 못 잡지 않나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보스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마귀 할멈이랑 그런 애들을 지금 위주로 먼저 잡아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노상강도를 여기에 넣기를 꺼려했던 이유가, 노상강도는 저기 악어충 잡아야 되거든요. 저기 안 들어가가지고. 아, 1열 공격이 안 되네. 이건 좀 아쉽구만. 빠샤.
obliterated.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좋았어. 와, 식량 넘쳐난다. 부적 버리자. 이게 체력이 부족하면은 식량으로 어떻게 때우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 체력이 부족할 틈이 없어요. 자가 회복기 있지, 최고의 힐러 있지. 지금 딜러들도 너무 잘해줘가지고 애들을 공격도 하기 전에 그냥 다 썰어버리지. 너무 잘 풀려가지고 지금 인벤이 터질라 그런다.
드디어. 그렇지. 내가 이래가지고 내가 열쇠를 아껴놓는 거지. 제발 머리 좀 나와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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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A fortune waiting to be spent.
바리스타의 머리네. 우선은 황수정 버리고 질병의 부적 버리고. 방어는 근데 살짝 애매한데 지금은 다 극딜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여기서 아예 그냥 야영을 한번 하고 갈게요. 혹시 모르니까 일단 아껴놓고. 자, 우선은 모든 장미에는 가시가 있는 법 무조건 써주고, 곧 있으면 보스전이니까 지금 최대한 할 수 있는 걸 다 해줘야 돼요. 여기서 전투의 무아지경에다가 가속하면 딱 되겠다. 오케이.
Excuse me, what the fuck?
아, 잠깐만! 가속했어야 되는데 분노 조절을 잘못했어. 아, 예라이.
The blood. Quick.
근데 저 속도 플러스 4가 정말 중요한데 지금.
Begone, fiend.
와우.
Back to the pit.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거 있잖아요. 피해 마이너스 25. 사회 전투관 지속인데 저거 약초로 풀림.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laughs> 페널티가 없다 이 말이야. 삽도 많고 지금 뭐 부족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보스전만 잘 어떻게 끝내면 되는데. 자, 횃불 키고 다 준비됐지? 들어가자.
Twisted and maniacal. A slavering testament to the powers of corruption.
자, 우선은 저 녀석은 기절이 안 걸리거든요. 기절 저항 100%여가지고. 물론 이거 기절이 보정이 들어가면 좀 좋긴 하겠지만 지금은 너가 나설 때다. 원매? 원래 이렇게 셌나 얘가? 포탄에 들어가. 괜찮아. 스트레스 힐러여가지고 지금은 괜찮아요. 얘 들어가 있는 동안 그냥 잡어 빨리. 훨씬 나을 것 같아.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여기 방패 파괴자가 들어가도 손 2개 나옴.
Precision and power.
아니 뭐임? 괴인이 이렇게 좋은 캐릭터였나? 뭐지? 왜 이렇게 세? 아니 쓰면서 나도 좀 놀라운데?
Leave her corpse to rot, consumed by the spores she spawned.
끝. 와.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자, 그러면은 가봅시다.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있었구나. 아, 쉔블러 도전 한번 해볼걸. 전투 버프 아직 한 2턴 정도 남아있을 텐데. 아, 아쉽다. 에헤이, 괜찮아. 그래도 목표는 달성했으니까.
따라다라단딴. 이번 영지의 에이스는 괴인이다. 따라다라단딴. 와, 잘 풀린다 진짜. 얘네 둘이 이 영지를 이끌어간다. 얘도 그렇고. 자, 그러면은 11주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괴인이 점점 괴물이 되어가고 있어요. 다음번에 12주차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봐요.